그러니까 남자분들 토트넘 다들 알고 계시죠? 손흥민 선수 뛰고 있는 바로 그 브랜드고요.
네.
자, 그 구단의 토트넘 브랜드를 만나면 남자들 또 냄새 또 많이 나잖아요.
네.
데오드란트 기능이 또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왜 시큰한 냄새, 쾌쾌한 냄새 그런 냄새를 또 한번 잡아주게 되고요.
음. 네, 그리고 남자도 역시 블랙 컬러 안쪽에 이게 잘 보이네요.
윤기무로.
블랙으로 해서 융기모 지금 다 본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영국에서 그 본사 컨펌이 완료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다 홀로그램까지 지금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다. 요게 지금 홀로그램이거든요.
네,
이게 이제 다 컨펌이 됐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정품임을 인증하는 요런 이제 태그까지 다 동봉이 돼서 도착이 됩니다.
맞습니다.
자, 남자도 똑같아요. 그냥 컬러만 달라요. 요런 이제 블랙 컬러, 그다음에 이제 네이비 컬러의 맨투맨. 네이비 맨투맨은 그냥 베이지 면바지에도 이쁠 것 같아요.
네네. 그렇죠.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가장 기본적인 느낌으로 깔끔하게 네이비 컬러. 토트넘의 로고가 약간 입체적인 느낌으로 들어가게 되고요. 라인감도 워낙에 좋으면서 밑단과 소매 끝쪽에 립 조직이 또 한번 들어가게 되고 계속해서 이어집니다.
네.
그레이 컬러 또 한번 드리는데 앞쪽에 보시면 토트넘의 로고가 엠블럼이 또 한번 들어가게 되고요. 깜찍하게 이게 포인트거든요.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게 절개 포인트로 들어가지만 또 한번 캥거루 주머니가 들어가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잡아드리고 옆쪽에 또 한번 립 조직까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컬러도 약간 좀 짙은 그레이 컬러로 해가지고 바지까지 함께 만들어 드렸는데요. 요즘에 조거 팬츠가 굉장히 또 유행이고 트렌드더라고요. 같이 맞춰드려서 라인감 좋게 다리 길어 보이게 바지까지 맞춰드리는데요. 4종 전체 금액은 같습니다. 89,100원에 가능하게 맞춰드렸고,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되게 중요한 게 같이 입어봤는데 이런 부분이 너무 막 답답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충분하게 여유감을 주면서 이 암홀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.
네. 편하게.
겨드랑이 같이 입어도 끼이는 게 전혀 없이 활동성을 또 한번 높여줬습니다. 지퍼 옆쪽에 보시면 또 한번 재기발수 소재가 살짝 은색 보이시죠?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야간에 운동할 때, 남자분들 조기 축구할 때 그럴 때 안전하게 포인트가 또 한번 들어간 느낌까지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. 후드를 딱 쓰시게 되면 기장감도 딱 적당하고요. 이게 남자분들 머리 같은 거 안 만지고 딱 나가도 이렇게 앞쪽을 다 덮어주기 때문에 얼굴에 약간 자외선 차단제 크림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
네, 지금 예.
자, 라인감도 워낙에 좋고요. 티셔츠도 이렇게 깔끔하게 같이 맞춰드릴 테니까 왜 손흥민 선수가 축구 경기하기 전에 러닝 뛸 때 그럴 때 약간 느낌처럼 토트넘의 로고까지 입체적으로 또 한번 들어가 있거든요.
<laughs>
라인감 되게 괜찮죠.
네, 자, 지금 남성 맨투맨 사실 한 벌 값도 얼만데요. 저희 이렇게 재킷하고 맨투맨 두 벌하고 바지까지 해서 남자 여자 무조건 4종씩 챙겨드릴 겁니다.
네.
자, 8만 원대 지금 모바일 앱으로 쇼핑하시면 되니까 저희 한정기획 물량이거든요. 8,000세트 거기까지만 진행하고 싹 종료되는 아이템이니까 오늘 보셨을 때 딱 입기 좋은 트레이닝 세트 4종 구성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